동시호가. 이거는 저, 어, 그렇죠. 어제 그 추천했던 거죠. 어제 하나 나왔었잖아요. 아스텍 더블유, 그죠? 어제 아스, 아스텍 더블유 하나 나왔었죠? 음. 그렇죠. 어제 마무리는 해야죠. 그리고 오늘 또 어떤 종목이 나와서 우리들을, 예, 기쁨으로 인도할지, 음, 기대가 됩니다. 여기는 이데일리 온 풍류클럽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 지금 시각 여섯 시 오십팔 분 오십, 오십오 초 지나고 있습니다. Thank you. 장 시작 십 초 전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어제 퍼센트로 얘기하면 제가 어제 뭐라고 그랬냐면, 어, 제가 여기다가 좀 선을 좀 하나 좀 그을까요? 예, 잠깐만요. 여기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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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여기, 여기, 요, 요, 요색, 요색, 요색 보이시나요? 요색, 요색, 요색. 예. 예, 요, 요색, 아이고, 이거, 예, 요색이, 응? 응. 정적이에요, 정적. 그죠? 정적 맞죠? 정적 맞죠? 정적 맞죠? 그 자리가. 아. 정적 맞죠? 정적 맞죠? 그죠? 예? 예. 정적 맞죠? 음. 정적 맞잖아요. 예. 어제 제가 그렇게 얘기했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정적. 정적 찍고 풀리면 팔아 그랬으면 그 선이 이 선이 되겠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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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어, 좀 굵게 좀 가볼게요. 여기. 여기였단 말이죠. 그죠? 이해 갔어요? 여기, 여기였잖아요. 여기. 그지? 여기. 응? 응. 축하. 예, 축하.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음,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지금 선 근 자리가 매도 위치거든요. 예, 매도 위치죠. 그러면은 조금 실력 있는 분들은 좀 더 샀겠죠. 그죠? 조금 실력 있는 분들은 좀 더 샀겠죠. 그죠? 맞죠? 어제 무료 방송 와서 사가지고, 아이씨, 짱나네. 이러고 갔을 거 아니에요. 그죠? Thank you. 예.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오케이, 됐어요. 이건 다시 일 피티로 다시 가도록 하고요. 오케이. 예. 고맙습니다. 또 이쪽에 또 뜨는 종목, 이거는 저 정리가 된 겁니다. 예, 매도. 음. 아주텍 더블비 매도. 예. 매도. 좋겠다, 정말. 그제? 예. 매도. 오케이. 음. 하여튼, 저, 나쁜 녀석이죠. 음. 나쁜 녀석이죠. 정말 나쁜 녀석이죠. 음. 나쁜 녀석이죠. 어제 연장선에 있다고 보면 되죠. 그죠? 예. 회색선. 회색선. 그 회색선이 요 선을 이렇게 보시면 돼요. 회색선이 이 선이에요. 이 선, 이 선. 이 선. 예? 예. 이 선. 그러니까 여기로부터 칠이라는 선이죠. 그죠? 좀 더 가겠죠. 좀 더 가겠죠. 그죠? 자, 십삼 퍼센트 통과. 지금 이십 퍼센트 갈 것이냐. 자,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갈 때 매도하셔야 돼요. 갈 때 매도하셔야 돼요. 갈 때. 이렇게 쭉쭉쭉쭉 갈 때 매도하셔야 돼요. 알겠죠? 갈 때. 자, 여러분들 보시는 분봉은 이 분봉을 보고 계십니다. 이 분봉을 보고 계십니다. 이 분봉. 자, 요렇게 어제 만나고 지금 연장선상은 이 지금 화살표 거는 이 자리가 아, 정적이에요. 어제로 따지면. 어제로 따지면 여기가 정적이에요. 알겠죠? 음, 그러니까 오늘 편하게 파시면 되죠. 예, 편하게 주가가 쭉쭉쭉쭉 이렇게 치고 올라갈 때 일로 와 그러고 파시면 되는 겁니다. 소브람 가람님, 소브리 가람님, 예, 아지텍 더블비 매도. 더 가요. 어, 그래요. 누가 뭐래요? 예, 더 가요. 그래도, 어, 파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실제적으로는 이 지점이 이, 이와 같은 모습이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연결되어 있지 않죠. 그죠? 예, 그래도 어쨌든 매도입니다. 매도. 어제 그 무료 공개 방송 와서 이거를 사셨을 거 아니에요. 이걸 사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샀으면 오늘 매도. 들고 있으면 인생 조짐. 오케이, 끝. 예. Thank you. 음, 그리고 또 뭘 찾아보야죠. 그죠? 음. 자, 됐습니다. 끝. 이건 정리. 그리고 그 종목 들어온 거 이제 삼 일이라는 종목이 들어왔는데 이 종목은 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이래서 안 돼, 이래서. 부채 비율이 유동 비율을 넘어섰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 종목은 나가리 종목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 예. 이게 참, 그래요. 에코프로 에이치엔, 예, 에코프로 에이치엔. 이거는 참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어요. 그죠? 어, 어제도 잠깐 얘기했던 거 아닌가? 이 십오만 원짜리인데, 이게, 이게, 이게 이제 장부가 아무것도 없어요. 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깨끗해요. 그냥. 예? 그냥 단지 대주주 지분이 십구 퍼센트라는 거, 어, 그러면 안 한다니까. 이게 뭐, 이게 뭐, 뭐, 뭐래, 이거? 뭐래? 예, 이게 도대체, 예. 이런 거에 이제 당하지 않으려고, 예. 예, 예, 쓰레, 쓰레기. 예. 그 다음에 피에이치씨. 음. 피에이치씨. 예, 피에이치씨. 어쨌든 쭉쭉쭉쭉 보면서 계속 좀 설명을 드리죠. 이건 왜 안 되냐면요. 대주주 지분이 십이 퍼센트입니다. 보이세요? 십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하는 하면 안 된다니까. 알겠죠? 알겠죠? 오케이. 아스텍 더블비 축하합니다. 끝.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어떤 이제 소리가 나올 거예요. 어떤 소리가 나오냐면 이런 소리가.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 자, 소리 한번 들어보자.
시제 포착, 시제 포착, 시제 포착.
아, 이 소리가 들리면서 이쪽에 종목이 나오면 제가 또, 자, 사봅시다. 자, 매수, 매수, 이런 식으로 하겠죠? 어제처럼, 그죠? 이게 아스텍 더블비가 어제 그렇게 얘기했던 거잖아요. 여러분 녹화 방송 보실 수 있습니다. 들어가서, 예, 들어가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음, 어제 아스텍 더블비에 대해서, 예, 예, 문자를 하나 좀 보내고 좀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이 이거를 좀 파셔야 되거든요. 혹시 이제 직장인들이나, 아, 그런 분들이, 예, 계실 것 같아서 일단은 문자를 하나 좀 보내고 오겠습니다. 아, 문자를 하나 좀 보내드릴게요. 예. 어, 아즈텍, 예, 아즈텍, 이게 뭐냐? 더블비. <clears throat> 예. 유료회원들한테 좀, 아니, 전체로 보냅시다. 보냈습니다. 문자 같죠, 그죠? 예. 예. 문자. 이렇게, 음, 아즈텍 더블비 매도, 그죠?
왜냐면 이 자리거든, 이 자리. 이 자리가, 이 자리가, 예, 지금 선, 녹색 선 근 이 자리가 어제 정적 자리예요. 예, 어제 정적 자리이기 때문에, 음, 이렇게, 예, 문자는, 예, 보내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저쪽 왼쪽 상단에, 예, 종목이, 예, 들어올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금 아홉 시 팔 분, 예, 이십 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전략이 더 간다니까요. 그래도 유료배님은 하지 마시고요. 분명히 매도 의견 드리기 때문에 더 이상 건드리는 것은 저는 철저하게 반대합니다. 다른 것도 종목이 나오게 되면 하겠죠. <laughs> 철저히, 예, 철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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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죠? 음, 철저히. 케이엠에이치하이텍도, 아우, 그림은 이쁘긴 한데, 그지? 음, 우리한테 기쁨을 줄, 주지는 않네, 그죠? 오케이, thank you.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스텍 더블비. 오늘 아스텍 더블비 매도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죠. 문자 보내자마자 또 얘네들이 쭉 사 점 오 퍼센트를 요 이 분 만에 올려보내요. 요 캔들은 직장 생활하는 우리 그 바쁘신 유료배우님들이, 예, 파셨을 거라 봅니다. 어, 어제 아래서 줍줍했더니 수익이네요. 정석필살님 고맙습니다. Thank you. 어제 종목을 추천했던 종목이고요. 요쪽에 지금 왼쪽 상단이 요쪽에서 종목이 예, 나오면 제가 또 가서 사버려, 이 매수, 매수 이렇게 하겠죠. 그죠? 아직까지는 안 나오면 안 합니다. 안 나오면, 예. 저쪽에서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이거는 해서는 안 된다고요. 이거는, 이거는, 이거, 이렇게 뒤집어진 거는 하면 안 돼요. 어, 이거, 이거, 이거. 부채 비율, 유동 비율. 알겠죠? 색깔. 알겠죠? 예. 이거 하면 뒤집니다. 알겠죠? 예. 그게 원칙이고 기준이요. 그것만 여러분들 변함없이 지켜주시면 대단히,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내년 이월에 유료회원님께 얘기합니다. 내년 이월에 그 임기 종료 예정이 제롬 파월입니다. 미국의 연준 Fed 중앙은행입니다. 의장. 예, 연임 가능성이 미국 민주당 반대에 부딪히면서 불투명해지고 있어요. 예, 이 파월은 판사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이전에 그 다, 아, Fed 연준 의장은 다 유대인이었습니다. 유대인. 유대인이었는데 이 파월은 오리지널 미국 놈이에요. 판사 출신이죠. 근데 얘는 파월은 어떤 친구냐라고 성소장한테 물어본다면 말 잘 듣는 개.
말 잘 듣는 강아지다라고 보면 되죠. 음, 그러죠. 얘가 무슨 결정권자가 있겠어요. 그래서 미국의 중앙은행은 대주주가 자본가인데, 대한민국의 한국은행의 대주주는 정부잖아. 미국 빼고 나머지는 다 정부예요. 중국은 인민해방군이고. 그런데 얘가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러지. 좀 아이러니하다, 그지? 예, 어디에 반대 붙으셨다고? 공화당이 아니라 민주당이야. <laughs> 자, 어쨌든 뭐, 어, 지금 그 우리가 이제 방송에서 조 바이든 행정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행정부라고 그러는 거예요. 행정부. 행정부. 미국은 정부가 없어요. 연방이기 때문에. 행정부라고 그러죠. 그죠? 행정부. 경제팀이 전반적으로 파월 연임을 지지하고 있대요. 그 다음에 이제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의원 민주당 유력 인사들의 반발이 커지면서 연준 의장이 교체될 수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는데, 글쎄 제가 볼 때는 뭐 누가 바뀌든지 뭐 정책이 바뀌거나 무슨 뭐 통화정책, 예, 뭐 바뀌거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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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건 없어요. 그죠? 음, 그런 거는 전혀 없는 건데, 그런 얘기가 지금 나온다는 겁니다. 예. 억만투님 이천삼백 들어가서 백육십오만 원. 오케이 말이에요. 내가 얘기했어. 얘는 더 간다고. 그러나 하지 마세요. 여기 지금 무료 회원들은 막 사서 막 환장하겠지. 유료 회원님들은 사지 마. 저 지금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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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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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면 뒤진다 그 얘기야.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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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고동색 화살표 보세요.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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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동색 화살표 보세요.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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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이게 지금 저 오알 밴드라고 그래서요. 오렌지요, 오렌지. 이게 그, 어, 상단에 부딪혔죠? 상단 뚫으면, 상단 뚫으면 저렇게 고동색 화살표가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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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이렇게 나와요. 예? 음, 음, 이거는 저 여러분들이 에이치티에스 있는 보조지표가 아닙니다. 세인트리치는 이천팔백으로 백사십. 예? 그거 아니라고요. 알겠죠? 예? 예. 그거 아니라고요. 고동색 화살표가 딱 보이면 이건 정말 끝이다. 그 얘기예요. 그죠? 아셨죠? 이걸 오알 밴드라고 그래요. 끝. 오케이. 그래서, 음, 얘는 이제 아즈텍 더블비는 이제 다 됐다. 그래요. 지금부터는 이제 파티가 한창이겠죠. 지금부터는 파티가 한창일 겁니다. 무슨 말인지. 파티가 한창인 아즈텍 더블비, 대한민국. 아무것도 모르는 개인들이여. 지금부터 당신들은 지옥으로 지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나왔습니다. 저 고동색 화살표의 의미를. 자, 어쨌든 저 파월 의장이 그 파월 의장이 이 연임에 실패하게 되면요, 가장 유력한 후임 후보가 어, 레이얼 브레이너드입니다. 연준 이사인데, 음, 워런 의원은 이제 이달 초 티비 인터뷰에서 브레이너드 이사가 파월 의장에게 반기를 든 사실을 예를 들면서 그를 주목한 바가 있거든요. 어, 근데 이게 브레이너드 이사는 파월 의장과 달리 연준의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라고 그러죠. 씨비디씨 개발을 적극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파월이 날아가고 이 씨비디씨를 지지하는 이놈의 새끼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전 세계는 드디어 New the World로 가는 거예요. 새로운 신세계 창조가 되는 거죠. 그로 인한, 그러기 위한 과정이 바로 코로나십구였다. 저는 이렇게 단언하는 사람입니다. 음, 그러니까 문제를 문제 삼으면 문제가 되고 문제를 문제 삼지 않으면 문제가 안 되는 것을 우리 유료 회원님들한테는 저는 얘기합니다. 뉴스 보지 말라고. 우리 회원님들한테 물어볼까요? 지금 대통령이 누구예요? 예. 지금도 파티가 시작된 거예요. 개작살 파티. 예. 지금 누구예요? 대통령이.